어, 주인공인 신명이라는 캐릭터를 구상하실 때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무엇이었을까요?
음, 신명을 만들 때 가장 중점을 두었던 것은 어, 이 영화를 보는 대부분의 관객들이 신명을 처음 보면 트랜스젠더라는 그 정체성을 가장 크게 느낄 거라고 생각했어요. 왜냐하면 어, 그것이 나와는 다른 가장 큰 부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, 이 영화를 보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트랜스젠더인 신명이 아니라 한 인물로서의 신명으로 관객들에게 어, 전해지길 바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신명이 가지고 있는 어떤 아픔들이나 상처들이나 그런 것들이 가장 보편적인 어떤 인간으로서 경험할 수 있는 감정들에 집중하고 싶었고, 내가 트랜스젠더가 아니, 아니어도 어, 신명의 이야기를 보면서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지점들을 마련하는 데 가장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이 주인공 신명을 보면서 진정한 나다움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해준 배우님은 이 신명 역할을 준비하시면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이 무엇이었는지 궁금한데요.
어, 전 사실 원래 댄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뭐 댄스 장면이나 이런 씬들은 걱정이 사실 많이 없었고요. 반대로 이제 그 농악 같은 부분은 댄스처럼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고 잘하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어, 저희가 그 호창이 배경이 된 실제 고창에서 이제 농악 전수관이 있는데 이 전수관에서 실제 이제 감독님과 배우분들과 함께 어, 전수를 배우면서 많은 연습을 거쳤었고 어, 이제 또 장편 영화는 제가 처음이라서 어, 특히나 씬이 굉장히 많은데 그 씬에 제가 다 출연을 하잖아요, 감독님. 네. 이런 영화는 없대요. 근데 저는 되게 초짜 배우인데 어, 저는 되게 근본이 없는 배우거든요. 근데 <laughs> 어, 이렇게 큰 역할을 맡게 돼가지고 굉장히 부담이 많았지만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셔서 아무래도 농악과 연기에 조금 초점을 많이 뒀습니다.
네, 아주 솔직하면서도 매력 있는 답변을 해주셨는데요. 많은 분들이 극장을 찾으셔서 이 농악과 왁킹의 생소하지만 그 절묘한 조화를 좀 즐겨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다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